안녕하세요. 로이 아빠입니다. 우리 친구들 올 한 해 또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노느라 고생 많았고요. 엄마 아빠도 모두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이천이십오 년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기를 바라고요. 다가오는 병오년 이천이십육 년도 즐겁고 활기찬 한 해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럼 지혜의 보물상자 탈무드 함께 열어보도록 할까요? 전화위복. 랍비 아키바가 나귀와 개를 데리고 여행을 떠났습니다. 그에게는 작은 램프 하나가 있었습니다. 날이 저물고 어둑어둑 땅거미가 질 무렵 낡은 헛간을 발견한 아키바는 그곳에서 밤을 보내기로 했습니다. 잠을 자기에는 아직 이른 시간이라 생각한 아키바는 램프를 켜놓고 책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바람이 불어와 등불을 꺼뜨렸습니다. 어, 하는 수 없군. 오늘은 일찍 잠을 청해야겠구나. 아키바는 하는 수 없이 볏짚에 누워 잠을 자기로 했습니다. 아키바가 잠을 자는 동안 여우가 와서 개를 물어 죽여버리고 사자가 와서 나귀를 물어 죽여버렸습니다. 아침이 되어 눈을 뜬 아키바는 그만 깜짝 놀라고 말았답니다. 아니, 이럴 수가. 하나밖에 없는 개와 나귀가 죽어버리다니. 아키바는 램프만 가지고 혼자서 터덜터덜 길을 떠났습니다. 이윽고 어느 마을에 도착한 아키바는 깜짝 놀랐습니다. 마을에는 사람의 그림자라곤 하나도 볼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전날 밤 도둑 무리가 쳐들어와 집을 불사르고 마을 사람들을 모두 죽여버렸던 것입니다. 만일 램프가 바람에 꺼지지 않았더라면 아키바도 도둑들에게 발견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개가 짖었더라면 도둑들이 역시 몰려왔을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나귀가 소란을 피워도 그랬을 것입니다. 아키바는 생각했습니다. 아, 나는 이 모든 것을 잃어버린 덕분에 살아남을 수 있었구나. 이 일로 인해 아키바는 하나의 진리를 깨달았습니다. 사람은 최악의 상태에서도 희망을 잃어서는 안 된다. 불행이라고 생각했던 일이 나에게 좋은 일로 다가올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
생각의 사다리. 어느 날 길고 긴 여행을 하던 두 남자는 배가 몹시 고팠답니다. 그들은 아이고, 배고파. 뭐라도 좀 먹었으면 좋겠네. 그러게나 말이야. 몇 날 며칠 음식을 구경도 못한 그들은 허기진 배를 움켜쥐고 길을 걷다 우연히 빈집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문을 열고 집에 들어가 보니 맛있는 과일이 가득 담긴 바구니 하나가 천장에 매달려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것을 본 한 사나이가 말했습니다. 과일은 먹고 싶지만 너무 높은 곳에 있어서 도저히 꺼낼 수가 없구만. 하지만 다른 한 사나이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정말 맛있어 보이는군. 난 저 과일을 꼭 먹어야겠어. 어, 저기에 있다는 건 틀림없이 누군가가 매달아 놨기 때문일 거야. 그러니까 나라고 저기까지 올라가지 못할 까닭이 없지. 그는 집안을 샅샅이 뒤져서 사다리를 찾아냈습니다. 으차, 으차. 그러고는 한 발짝 한 발짝 사다리를 밟고 올라가 천장에 매달려 있던 과일 바구니를 꺼내어 과일들을 맛있게 먹었습니다. 행운이 찾아오는 데에는 지혜가 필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행운을 붙잡는 데에는 지혜가 필요하답니다. 말 없는 랍비. 로마 황제가 이스라엘에서 가장 위대하고 사랑받는 랍비와 친하게 지내고 있었습니다. 황제는 랍비가 자신의 생일과 같은 날 태어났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랍비를 더 애틋하게 생각했습니다. 두 나라의 관계가 좋지 않을 때에도 두 사람은 항상 친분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시기에 황제가 랍비와 친구라는 사실은 두 나라의 관계로 보아서는 그다지 좋은 일은 아니었답니다. 그래서 황제는 랍비에게 물어보고 싶은 일이 있을 때마다 사자를 보내어 랍비의 의견을 물어야 했습니다. 어느 날 황제가 사자를 랍비에게 보내어 이와 같이 물었습니다.
나는 내가 꼭 하고자 하는 것이 두 가지 있네. 내가 죽고 나면 아들을 왕위에 오르게 하는 것이 그 하나요. 이스라엘에 있는 티베리아스를 세금의 자유로운 도시로 만드는 것이 그 두 번째요. 하지만 나는 이 둘 중에 하나밖에 해결할 자신이 없소. 이 두 문제를 모두 해결할 길은 없겠소. 당시엔 두 나라의 관계가 몹시 좋지 않은 상태에 있었기 때문에 황제의 이 질문에 랍비가 대답을 해주었다는 게 알려지면 이스라엘 국민들에게 나쁜 영향을 끼칠 것은 불을 보듯 훤했습니다. 그래서 랍비는 황제의 질문에 아무런 이야기도 해줄 수가 없었답니다. 랍비에게서 사자가 돌아오자 황제가 물었습니다. 그래, 편지를 받고 랍비가 뭐라고 하더냐? 사자가 왕의 말에 대답했습니다. 랍비께선 편지를 읽어본 다음 아들을 어깨 위에 올려놓고 비둘기를 아들에게 주어서 하늘로 날려보내게 했습니다. 그 외에는 아무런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황제는 랍비의 뜻을 알 수 있었습니다. 우선 왕위를 아들에게 물려주시고 왕이 된 아들로 하여금 관세를 자유롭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얼마 후 황제가 다시 사자를 보내 랍비에게 물었습니다. 우리 신하들이 내 마음을 힘들게 하고 있소. 어떻게 하면 좋겠소? 랍비는 뜰에 있는 밭에 나가 채소 한 포기를 뽑아가지고 돌아왔습니다. 그러고는 잠시 후 다시 밭에 나가서 한 포기를 뽑고 또 잠시 후에 다시 한 포기를 뽑는 것이었습니다. 그래, 내 편지를 받고 이번에는 랍비가 뭐라고 하더냐? 사자는 랍비가 한 행동을 왕에게 고스란히 전달했습니다. 황제는 이번에도 랍비의 뜻을 알아차렸습니다. 황제의 적을 한꺼번에 없애려고 하지 마십시오. 몇 차례 나누어 한 사람 한 사람씩 뿌리를 뽑으시면 됩니다. 이처럼 사람의 의사표현은 말이나 문장에 의존하지 않고도 얼마든지 나타낼 수 있는 것이랍니다.
사람이 바꿀 수 없는 것. 어떤 한 사나이가 다음과 같은 유서를 썼습니다. 나의 재산 전부를 아들에게 준다. 단, 아들이 진짜 바보가 되기 전에는 나의 유산을 한 푼도 줄 수 없다. 이 유서의 내용을 듣고 기이하게 생각한 랍비가 그 사나이를 찾아와 이렇게 물었습니다. 정말 납득할 수 없는 유서를 쓰셨군요. 당신의 아들이 진짜 바보가 되지 않는 한 재산을 한 푼도 주지 않겠다니 그 이유가 무엇인가요? 그러자 사나이는 갈대를 하나 입에 물고 괴상한 울음소리를 내면서 마루 위를 엉금엉금 기어다니는 것이었습니다. 이 모습을 본 랍비는 그제서야 이 사나이의 뜻을 깨달았습니다. 아, 이 유서의 내용은 자기 아들에게 아이가 생겨 그 아이를 귀여워하게 되면 모든 재산을 상속해 준다는 얘기였구나. 이 일로 어린아이가 태어나면 사람은 바보가 된다라는 속담이 생겨났답니다. 슬기로운 사람이 되기까지. 어느 날 랍비가 한 사람에게 이런 질문을 받았습니다. 랍비님, 랍비님은 어떻게 이렇게 슬기로운 사람이 되셨습니까? 그의 질문에 랍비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건 오늘날까지 식용유보다 등유를 사는데 많은 돈을 썼기 때문이라오. 우리가 먹기 위해 사용하는 식용유보다 공부를 하기 위해 밝혀두는 등불의 등유를 많이 썼다는 랍비의 이야기. 사람은 책에서 가장 많은 지식을 얻는답니다. 혀의 힘. 어느 나라의 왕이 정말 희귀한 큰 중병에 걸렸습니다. 의사는 왕에게 왕이시여, 왕께서 걸리신 이 병은 사자의 젖을 마셔야 나을 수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래, 사자의 젖을 먹으면 된다고. 하지만 사자의 젖을 어떻게 구하느냐가 문제였답니다. 사자의 젖을 구해오는 이에게 내 큰 상을 내리겠노라.
왕의 소식을 전해들은 머리 좋은 사나이 하나가 꾀를 냈습니다. 그는 사자가 살고 있는 동굴 가까이에 가서 새끼 사자와 어울리며 친분을 쌓기로 한 것입니다. 열흘쯤이 지나자 그는 어미 사자와도 친하게 되었고 마침내 왕의 병을 고칠 사자의 젖도 조금 얻을 수 있었습니다. 돌아오는 길에 지친 이 사내는 잠깐 휴식을 취하다 잠이 들었습니다. 사나이가 잠이 든 사이에 이내 몸의 각 부분들이 서로 다투기 시작했습니다. 신체 여러 부위가 서로 자기가 가장 중요하다고 말하고 있었습니다. 발은 내가 아니었으면 사자가 있는 동굴까지 도저히 가지 못했을 거야 라고 말했습니다. 눈은 내가 아니었다면 하나도 볼 수가 없어서 사자가 있는 동굴까지 가지 못했을 거라고 라고 주장했습니다. 심장은 내가 아니었다면 감히 사자 가까이 가지 못했을 거야 라고 말했습니다. 가만히 듣고 있던 혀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무리 그래봐야 내가 아니면 너희들은 아무런 소용도 없다고.
그러자 신체의 각 부분이 일제히 말했습니다.
뼈도 없고 쓸모도 없는 조그만 게 까불지 말라고.
모두가 소리를 지르는 바람에 혀는 그만 입을 다물고 말았습니다. 잠에서 깬 사나이가 궁궐에 도착할 무렵 혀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누가 제일 중요한지 너희들에게 알려주겠어.
사나이가 왕 앞에 나서자 왕이 물었습니다.
이게 무슨 젖이냐?
그러자 사나이가 갑자기 엉뚱한 대답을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네, 이것은 개의 젖이옵니다. 헉!
조금 전까지 혀를 몰아세우던 신체의 각 부분들은 그제야 혀의 힘이 얼마나 강한지를 깨닫고 모두 혀에게 사과했습니다.
우리가 미안해, 혀야. 한 번만 용서해 주겠니?
이윽고 사나이는 다시 이렇게 왕에게 말했습니다.
아, 아니옵니다. 제가 말씀을 잘못 드렸습니다. 이것은 틀림없는 사자의 젖이옵니다.
이 이야기는 무엇을 뜻하는 이야기일까요? 가장 중요한 일일수록 자제력을 잃게 된다면 엄청난 잘못을 저지르게 된다는 것을 일깨워주는 이야기랍니다.